성령 충만의 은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성령 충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성령 충만이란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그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성경 구절 소개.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사도행전 이 말씀은 성령의 존재와 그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성령 충만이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성령 충만의 경험. 성령 충만을 받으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깊은 황홀감을 느끼게 됩니다. 중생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을 받는 것과는 달리 성령 충만은 하늘나라가 여러분 속에 들어오는 경험입니다. 하늘나라의 사랑, 희락, 화평, 자비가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넘쳐 흐르게 되고 이로 인해 세상의 부귀영화가 무의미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기도의 변화. 또한 성령 충만을 받기 전에는 겨우 5분 기도를 하고 나면 할 말이 없던 분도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면 밤새도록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기도의 황홀경에 빠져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능력. 성령 충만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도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세요 라는 말을 주저하던 분도 성령 충만을 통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됩니다. 제자들의 변화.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 제자들에게 성령 침례를 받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제자들이 성령 충만을 통해 어떠한 역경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결단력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 제자들은 낙심하여 흩어졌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성령이 임하자 복음을 담대히 전하게 되었습니다. 결론. 여러분도 성령 충만을 받아 큰 기쁨과 변화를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넘쳐 흐르기를 기도합니다. 성령 충만이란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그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성경 구절 소개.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사도행전 이 말씀은 성령의 존재와 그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성령 충만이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성령 충만의 경험. 성령 충만을 받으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깊은 황홀감을 느끼게 됩니다. 중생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을 받는 것과는 달리 성령 충만은 하늘나라가 여러분 속에 들어오는 경험입니다. 하늘나라의 사랑, 희락, 화평, 자비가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넘쳐 흐르게 되고 이로 인해 세상의 부귀영화가 무의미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기도의 변화. 또한 성령 충만을 받기 전에는 겨우 5분 기도를 하고 나면 할 말이 없던 분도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면 밤새도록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기도의 황홀경에 빠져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능력. 성령 충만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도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세요 라는 말을 주저하던 분도 성령 충만을 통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됩니다. 제자들의 변화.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 제자들에게 성령 침례를 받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제자들이 성령 충만을 통해 어떠한 역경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결단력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 제자들은 낙심하여 흩어졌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성령이 임하자 복음을 담대히 전하게 되었습니다. 결론. 여러분도 성령 충만을 받아 큰 기쁨과 변화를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넘쳐흐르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